저보고 좀 반일적이라고 하는 평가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저는 일본을 미워하거나 일본 국민에 대해서 반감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보수 우익 정치 집단이죠.
우리 그 한일 관계에서는 과거사는 과거사대로 우리 후대가 그 역사를 정확하게 그 기억하기 위해서 그 진상을 명확히 해야 되는 문제가 있지만 또 우리 미래는 또 미래에 자라날 세대를 위해서 정말 실용적으로 협력을 해야 되는 그런 관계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얼마 전 한국야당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로 윤석열 씨가 선출되었습니다. 이로써 여당의 이재명 후보, 야당의 윤석열 후보가 치열한 경쟁을 하게 되었는데 일본 언론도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 같습니다. 일본 언론에서는 이재명 후보를 대일 강경파, 한국의 트럼프라고 소개한 점이 눈에 띄었고, 윤석열 후보 당선에 대해서도 한 자민당 간부는 일본에서는 굉장히 보기 힘든 경우라고 했는데요. 자세한 코멘트는 지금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日本じゃありえないと。
ありえない。
うん、パク・クネ前大統領やイ・ミョンバク大統領を牢屋に入れた検事総長がその党の代表として大統領選挙に挑戦すると。
はい。
まあ、日本では自民党の、ね、の元総理大臣、前総理を牢屋に入れた人が自民党の代表として総理に挑戦するということですから、普通じゃなかなかありえないという人が選ばれたというふうには思います。
はい。はい。
또한 방송에서는 이러한 모순되는 야당 후보의 당선이 진보 진영에 대한 복수심, 그러니까 굉장히 진보에 대한 감정적인 성향이 있다면서 한국에 대한 피로감과 앞으로 각각 후보가 되었을 때의 일본이 가질 태도에 대해 이야기를 했습니다.
일본을 추월하고 선진국을 따라잡고 마침내 세계를 선도하는 나라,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日本側から見てね、本当にイ・ジェミョンさんがな大統領になったら、今日本とか日韓関係の問題になっている、例えば労働者の問題、あるいは慰安婦の問題含めて、本当に現金化もすれば日本も大きな報復、報復措置をします。でまたそういう慰安婦の問題でもまたさらに日本政府の方に、まあ、主権免除関係なくこう来るということもあり得ると私は思ってるんですよ。こうなったら非常にね、もう日韓関係関係なく内向きの方で自分のもともと持ってるイデオロギー的なもの、心情でガンと来たら、本当に日韓関係が取り返しがつかないとこまでの行く可能性がこのイ・ジェミョン氏はあると思ってるんです。
정권 교체의 무거운 사명감을 느낍니다. 분열과 분노의 정치 부패와 약탈의 정치를 끝내겠습니다. 새로운 대한민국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我々からすると、はい、もうムン・ジェイン政権の、まあ、対日政策でもう、まあ、お腹いっぱいっていうかね、もう韓国疲れが相当きてますから。で、私個人的にはやっぱあの政権交代という形で、この、えー、北東アジアの安定、あるいは日韓関係の改善というものも期待している人間の一人なので、この、あのユンさんのスタッフがどうなるかっていう部分も含めて、まあ、十分な期待っていうのはも持ちたいとは思っております。だから今の自民党とまさに国民の力のその方で話をのも一案かなと思ってます。なぜかというと、やっぱり国民の力の方が米韓同盟とかの日米韓協力というものにやっぱ軸足を置いてる政党なので、はい、そういう含めて期待を持ってこの、のこれからの、この大統領選挙、野党の方の動きっていうのはやっぱ注目していきたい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
네, 지금부터는 야후재팬에서 나온 전반적인 일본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반일 노선을 계승해 주십시오. 게다가 이분은 문재인에게 상당한 원한이 있기 때문에 그가 수감될지 기대됩니다.
차기 대권에서 윤석열 씨가 정권 교체에 성공한다면 기시다 총리와 관계는 좋아질 거야. 윤석열 씨는 대일 협력자로서 징용공, 위안부 합의에 대한 원칙적인 이행 의사를 나타낼 수 있는 공약을 건 상태고, 윤석열 씨도 홍준표 씨처럼 반일을 정치적인 도구로 사용하지 않겠다고 약속했으니까. 한국인들이 이 사람을 택할 생각이 있다면 차기 정권에서 반일 조형물 징용공장, 위안부 동상 이 철거되는 것을 지켜볼 각오를 해야 한다고 봐.
일본으로서는 누가 대통령이 되느냐보다는 대일 외교에서 실제로 무엇을 할 것인지를 지켜볼 수밖에 없어.
윤 후보가 사십오 점 팔 퍼센트의 지지를 얻은 반면 이 씨는 삼십 점 삼 퍼센트에 그쳤다. 바꿔 말하면 문재인 체포의 수치가 사십오 점 팔 퍼센트가 된 것이지.
네, 보셨다시피 일본 온라인에서의 대부분의 반응은 후보가 누가 되든 크게 기대를 하지 않는 분위기입니다. 물론 한국 문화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원하지만 주류에 잘 반영되지 않는 것 또한 현실이죠. 일례로 저의 일본인 지인들의 정치 성향은 반반으로 나뉘는데요. 예, 이번 선거에서 젊은 세대도 일본의 부족함과 변화의 필요성을 많이 느꼈기 때문에 투표를 잘 해야겠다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어찌되었든 한일 관계는 잘 개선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감사합니다.